여러분, 앉아있을 때가 서있을 때보다 2.4배 정도 척추의 압력이 더 발생해서 허리에 안 좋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요즘은 사무직으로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하루에 8시간 이상은 꼬박 앉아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자세로 앉아있더라도 허리에 더 안 좋은 자세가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앉아있을 때 안 좋은 자세와 그리고 앉아있을 때 좋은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평소에 여러분들은 어떤 자세로 앉아 계셨는지 영상을 통해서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EBS 귀하신 몸에서 봤는데요. 스웨덴의 척추 전문의 나캠스 박사는 자세에 따라 척추가 받는 압력을 연구했다고 해요. 서 있을 때 척추가 받는 압력을 100으로 두고 비교했을 때 의자에 앉아 허리를 20도만 구부려도 압력이 185가 되고, 서 있는 상태로 허리를 구부려서 20kg 물건을 들면 압력이 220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즉, 누운 자세, 바르게 선 자세, 바르게 앉은 자세, 허리를 구부린 자세, 이 순서대로 척추가 받는 스트레스가 커지고 허리를 구부리면 서 있는 자세보다 압력이 3.5배 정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99%가 놓치는 핵심은 따로 있어요. 우리가 흔히 하는 허리에 정말 안 좋은 자세는 엉덩이 쭉 빼고 누워있는 듯한 자세, 의자 끝에 걸터 앉는 자세, 소파에서 반쯤 누워서 비틀어 앉는 자세, 이런 것들이잖아요. 당신은 허리 디스크가 아니다 책의 저자이신 이창웅 선생님께서는 허리 통증에서 진짜 위험한 건 한 번의 나쁜 자세가 아니라 아무리 좋은 자세더라도 한 자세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가장 안 좋다고 말씀하세요. 좋은 자세여도 오래 유지하면 안 좋은데 만약에 나쁜 자세를 오래 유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더 안 좋겠죠. 그럼 좋은 자세는 뭐냐? 10초만 따라해보세요. 의자 끝에 걸터 앉지 말고요. 엉덩이를 뒤로 쭉 밀어서 등받이에 닿게 앉으세요. 엉덩이 살이 아니라 엉덩이 뼈로 딱 앉는 그 느낌 있죠. 그 다음 허리 뒤에 손을 넣어볼게요. 허리랑 등받이 사이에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남아야 해요. 이게 과하게 꺾는 느낌이 아니라 허리의 C자 곡선을 살려주는 정도예요. 이 상태에서 가슴이 위로 번쩍 세우지 말고 어깨를 귀에서 멀어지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갈비뼈에 힘을 툭 빼요. 아랫배에는 20% 정도의 힘을 줘서 배를 살짝 안으로 끌어당겨주는 느낌으로 하고요. 마지막으로 턱을 살짝 당겨서 머리를 어깨 바로 위에 올리세요.
정수리가 천장에 끌려 올라간다 이런 느낌으로 키가 1cm 커지는 자세. 그리고 다리는 절대 꼬지 말고요. 발바닥을 바닥에 편하게 붙이세요. 가능하면 무릎이 고관절보다 살짝 낮게. 만약에 의자가 높다면 발 받침 하나만 써도 됩니다. 정리하면 엉덩이는 뒤로 의자에 딱 붙이고 허리에 주먹 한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주고 갈비뼈 툭, 그 다음 턱은 당기고 발바닥은 아래로 붙이기. 그런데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아무리 좋은 자세여도 오랜 시간 한 가지 자세가 유지되면 결국 안 좋은 자세라고 했죠? 그래서 고정된 자세를 한 번씩 끊어주는 게 중요해요. 우리는 이제 이걸 타임 아웃이라고 부를 거예요. 이 타임 아웃을 할 때 하면 좋은 스트레칭이 있어요. 허리에 좋은 스트레칭이 정말 다양하게 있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스트레칭은 앉아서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스트레칭이에요. 이것도 안 하면 진짜 진짜 허리 안 좋다 이런 말씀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건강의 신 유튜브 채널에서 박진영 원장님께서 알려주셨는데요. 여러분도 살면서 무조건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자, 먼저 앉은 키가 제일 큰 자세를 만들어요. 그 다음 손을 깍지 낀 다음 팔을 위로 쭉 뻗으면서 신전을 시켜줘요. 위로 한 번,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이런 식으로 요추 전만을 이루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흉추가 펴지는데 흉추가 펴지면 몸이 굉장히 시원하고 기분이 좋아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흉추가 관장하는 곳이 심장과 폐인데 심폐 기능이 정말 좋아진다고 해요. 심폐 기능이 약해지면 우울증이 오고 피곤해지고, 그런데 피로한 상태에서 이 스트레칭 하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앞으로 한 번, 왼쪽으로 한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이런 식으로 5번씩 한 세트로 하고 하루에 5번에서 10번 정도 하면 좋다고 해요. 이렇게 우리 몸에 타임 아웃을 주면서 고정된 자세를 풀어줍니다. 어떠세요? 너무 쉽죠? 자, 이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제발 하지 말라고 했던 자세 뭐였죠? 의자에 기대는 거, 걸터 앉는 거, 소파에서 비틀어 앉는 거. 그러면 좋은 자세는요? 골반을 안정화시켜주고 허리에 공간을 주어서 바나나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 그리고 오늘의 핵심은 뭐죠? 좋은 자세더라도 한 가지 자세를 너무 오래 유지하면 어떻다? 안 좋다. 그래서 우리 몸에 무엇을 주어야 된다? 타임 아웃을 주어야 한다. 타임 아웃을 할 때 뭘 해준다? 스트레칭 해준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